셀트리온 명예회장 서정진. 2022년 8월 포브스 기준 한국 부자순위 1위. 세계순위 274위. 재산 80억 달러, 한화로 약 10조 3,900억 원. 제약바이오 산업에서 큰 성공을 거둔 서정진 회장의 유명한 명언은 1. 흙수저니 금수저니 수저 타령하지 마라. 나도 그저 평범한 사람이었다. 2. 똑똑하다 안 똑똑하다는 중요하지 않다. 중요한 건 습관 그리고 시간이다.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하다. 3. 포기하는 게 제일 쉬운 거다. 돈은 많으면 쉬울 뿐 없어서 못하는 건 아니며 나이도 절대 조건이 아니다. 4. 공부하는 정보의 폭을 넓혀라. 생각과 행동과 생활 습관을 바꿔라. 나는 안 된다. 흙수저 타령 그만해라. 5. 도전이 중요하다. 도전하면 성공할 때까지 하라. 실패는 말이 없는 것. 아직 성공하지 않았을 뿐 불가능은 없다. 어려운 것뿐 어려운 건 자고 일어나서 다시 하면 된다.